토마토레터 브리핑입니다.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은 푸틴 대통령과 직접 대화할 수 있다고 피력했습니다. 그는 그것이 우크라이나 시민에게 평화를 가져올 수 있는 유일한 방식이라면 우리는 분명히 이 방식을 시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. 키어스타머 영국 총리가 오월 유럽연합 지도자들과 정상회담을 가질 예정입니다. 영국 총리실은 이 회담이 국민에게 실질적 혜택을 제공하고 양측의 관계를 더욱 강화할 수 있는 분야에서 진전을 이룰 기회라고 설명했습니다. 알스퀘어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전국 공장 창고 거래는 오백이 건, 거래액은 일조 팔천오백구십칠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. 거래 건수는 십일월보다 오 점 오 퍼센트 올랐고 거래액은 직전월 대비 오십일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김윤 의원실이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이월에서 칠월 전국 의료기관에서의 초과사망 인원이 삼천백삼십육 명으로 집계됐습니다. 김 의원은 정부의 현실적 대책 마련을 주문했습니다. 기상청에 따르면 지난달 전국의 평균 기온은 영하 영 점 이 도로 평년보다 영 점 칠 도 높았습니다. 설 연휴에는 대설특보가 내려지기도 했는데요. 장동원 기상청장은 이월에도 큰 기온 변동이 예상된다며 대비를 강조했습니다. 토마토레터 브리핑이었습니다.